네, 우리 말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23절에서 보면은 이제 이런 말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, 즉 이제 성전에 가서 그 제사 드리러 갔다가 이제 우리 마음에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러 왔다가 마음 한구석에 이제 아, 내가 혹시 누구한테 이렇게 좀 잘못한 게 있나 이렇게 마음에 들 때가 있을 거예요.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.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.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인데 이것도 사실 근데 이웃 사랑을 먼저 실천하고 하나님 사랑도 해야 된다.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 사랑이 항상 우선이지만 예배 드리러 왔는데 한 주 동안 내가 누군가와 좀 트러블이 있어서 그게 마음에 걸린다. 그러면 예배 내려놓고 먼저 가서 그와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요. 그래야 내가 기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 마음도 우리 마음도 온전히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이게 구약에서 이제 약간 속건제 비슷한 얘기예요. 구약에서도 사람에게 뭐 도둑질을 했거나 사기를 쳤거나 해서 그 물것을 이제 내가 불법적으로 가져왔으면 그것을 다 상대방한테 배상해줘야 돼요. 배상해주고 5분의 1을 더 얹어서 배상해주고 그리고 와서 제사 지내라 이런 말이 있어요. 우리 그럼 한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? 레위기 6장 2절로 7절 우리 한번 같이 찾아봐요. 무슨 뜻이냐면 내가 사람한테 잘못한 거 있으면 그 사람한테 먼저 해결할 거 해결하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려라 이 뜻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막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뭐 사람 관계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. 근데 막 그 찜찜한 거, 그 사람 관계가 잘 안 돼서 그 찜찜한 거를 품고 그냥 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런 찜찜한 게 있으면 가서 다 먼저 손 내밀고 화해하고 악수하고 그리고 와서 예배 드려라 이 뜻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속건제, 즉 사람이 사람한테 잘못한 건 사람한테 갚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한테 이제 회개기도 하고, 이게 둘 다 필요해요. 내가 사람한테 잘못했지만 사람한테는 가서 화해 안 하고 하나님한테만 와서 회개합니다 그래봐야 말짱 꽝이에요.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으세요. 오늘 말씀도 그렇고 과거의 속건제도 그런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 관계도 중요하다. 그래서 사람 관계는 최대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화해하고 해결할 거 해결하고, 그리고 와서 하나님한테 뭐 회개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기뻐 받으신단 말이에요. 제가 한 가지 예를 더 드려드릴게요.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 때인가 그 부목사님 시절 때 초창기예요. 막 새벽 예배를 이제 자기가 봉고차 타고 다니면서 인도하고 막 그럴 때예요. 새벽 예배 맨날 하니까 피곤하잖아요. 사거리에서 졸음운전을 했대요. 깜빡 졸았는데 충돌사고가 일어난 거예요. 그때 때마침 경찰들이 범인 잡으러 간다고 막 가다가 같이 충돌사고가 팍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팍 박았어. 그 경찰이 형사가 범인 잡으러 가다가 입원해버렸네. 그러니까 이 전도사님은 얼마나 자기가 미안해. 새벽 예배 인도하고 뭐 한다고 해서 하다가 피곤하다 보니까 졸음운전해서 멀쩡한 형사를 입원시켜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성경 말씀을 아는 거야. 사람한테 화해할 건 사람한테 화해하고 하나님한테 제사 드릴 건 하나님한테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고. 그래서 자기가 마음이 안 좋잖아요. 자기가 잘못해서 멀쩡한 형사가 병원에 입원해 있으니까. 교회 일 끝나면 매일 찾아가는 거야. 매일 찾아가서 뭐라고 그래요? 그 위문?
위로?
위로. 아무튼 이렇게 <laughs> 위로 방문을 해서 뭐 꽃을 사가든 뭐 김밥을 사가든 먹을 거 좀 사가지고 가서 그렇게 계속 했대요. 그러니까 한 달인가를 그렇게 하니까 이 형사가 나도 형사 생활 오래 해봤지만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본다. 이제 그만 오셔도 된다. 오히려 내가 더 미안하다. 뭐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응? 나도 이제 다 낫고 당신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충분하다. 내가 당신 마음 알았으니까 다 용서했고 이제 그만 오시라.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, 그 전도사님은 성경을 아는 거야. 성경을. 사람끼리 해결할 건 사람끼리 해결하고 하나님한테 용서받을 건 하나님한테 용서받고, 이게 하나님의 개념인 거예요. 그런데 이 말씀, 이 개념을 잘 몰라서 나는 예수님 믿네 하면서 예배는 잘 드리되 막 다른 사람한테 마음에 상처 주고 아픔 주고 그거 서로 화해 안 하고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된다 안 된다?
안 된다.
안 된다. 그런 말짱 꽝이다. 하나님 뜻에 안 맞는다.
그러니까 사람끼리 해결할 거는 사람끼리 해결하고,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. 아멘.
아멘.
아멘. 자, 그리고 우리 25절, 26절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. 즉 화해하라 이 뜻이에요. 그러면서 돈 한 푼이라도 26절에 한 푼이라도 갚지 않으면 거기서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다. 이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끼리 해결할 거를 일이 커지기 전에 미리미리 해결해라. 그러니까 뭔가 트러블이 있으면 커지기 전에 미리미리 해결해라. 이 뜻이에요. 근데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사람끼리 해결할 문제 사람끼리 해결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해결해야 돼요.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하지 못하면, 해결받지 못하면 우리는 지옥에 간단 말이에요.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보자고요. 고린도후서 5장 18절로 20절 말씀. 자, 여기서 그래요. 하나님과 화목하래요. 그러면서 어떻게 화해가 됐냐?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하게 됐대요. 그가, 즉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, 즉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원수됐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시키셨어요. 화해시키셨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, 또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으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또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화목하게 시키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. 이 뜻이에요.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일을 해야 되고, 그러면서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는 계속 유지해야 돼요. 즉 예수님은 참이 돼야 돼요. 자, 우리 하나 더 찾아볼까요? 요한 1서 2장 1절로 2절. 즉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래요. 즉 하나님 앞에 대신 변론해주는 대언자예요. 변호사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를 변론을 해주셔서, 예수님이 즉 화목 제물의 역할을 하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화목하게 됐다 이 뜻이에요. 그리고 하나 더 찾아봐요.
골로새서 1장 20절로 23절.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을 이뤘대요. 계속 성경에서는 이 주제가 반복돼서 나오고 있어요. 아멘.
아멘.
예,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화평이 됐어요. 그리고 우리가 그 믿음에 거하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우리는 계속 하나님과 화평을 유지하게 된대요. 믿음을 갖고 이 천국 소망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과 계속 화평이 유지가 된다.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화평의 축복이 있기를. 사람은 사람끼리, 하나님과는 또 하나님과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화평의 관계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아멘. 자, 이제 결론은 우리가 살면서 마음의 양심에 꺼리끼는 게 있다. 그러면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이 예배 드릴 때 자꾸 마음에 걸리적거리고 꺼리끼는 게 있으면 먼저 찾아가서 화평을 이루라. 화해를 이루라. 그리고 나서 하나님한테 와서 그 다음에 예배 드리면 더 평안한 마음, 기쁜 마음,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다. 아멘.
아멘.
예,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.
아멘.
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한 구절 같이 합독하고 마치겠습니다. 야고보서 3장 17절로 18절 말씀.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. 아멘. 즉 우리가 이렇게 화평하게 할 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대요. 의의 열매를 맺는데요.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음을 축복하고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